오늘 1월 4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시편 102편 12절에서 22절입니다. 하나님은 시온 즉 예루살렘을 긍휼히 여기시고 건설하시고 영광 중에 나타나실 분이시기에 모든 열방이 주의 이름과 영광을 찬양하며 섬길 것입니다. 비록 시온 즉 예루살렘이 지금은 멸망하여 수치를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정한 기간에 회복이 될 것이기에 시인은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바라봅니다. 영적으로 시온 새 예루살렘인 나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이루신 회복의 은혜를 받았기에 어떤 고난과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 모든 것을 덮고도 남음이 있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며 누리도록 해 주셨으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빈궁한 자의 기도를 멸시치 않고 들으시는 하나님을 믿고 시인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을 성취하시도록 담대하게 기도하고 있듯이 나도 나의 욕망이 아니라 이미 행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